니시오.
돌아. 송장군 부인이시다. 쳐라!
왜 안 덤비고? 그 뒤질 놈이 직구경원에서 뭘하게?
죽일 생각 없다. 길을 터라.
난 죽일 생각이 있는데? 어쩔까? 다 붙어서 개싸움을 한번 할까? 아님 대가리끼리 한번 붙을까?
수장 승부를 원하나.
<laughs> 재밌잖아. 내가 이기면 넌 죽고.
내가 이기면
죽지! 두목이 당했는데 애들이 가만히 있겠어? 성의 없게.
쥐새끼를 잡은 고양이처럼 구는구나. 원한다면 해주지.
아.
목을 잘라주랴, 모가지를 끊어주랴.
죽여라.
그게 소원이라면 안 들어주지. <laughs> 얘들아, 데려가 묶어놓고 밑에 애들 확인해봐.
왕손아,
아, 왜?
대길이 아무래도 송태하랑 나간 것 같다.
뭐? 아, 왜 또? 어딜?
언년이를 매일 보니 속이 속이 아니었던 게지.
아니, 그런다고 또 둘이 어딜 같이 가, 왼수끼리.
뭔가 끝을 보려는 거지. 죽이지도 살리지도 못하니 어디 안전한 자리를 마련해 주던지.
아, 난 참 대길 언니 답답하오. 예? 아니, 세상에 여자가 어디 한둘이요? 게다가 어차피 남의 집 되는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 아휴.
대길이 듣는 데서 그렇게 얘기하던가.
어? 내가 뭐 못할 것 같소? 대길 언니 돌아오기만 해봐라. 내가 아주 그냥 따끔하게 얘기를 해줘야지.
아저씨, 밖에 일났어요.
어? 아,
밑에 있던 우리 애들 네가 죽였냐?
우리가 죽인 건 아니다.
그럼 누구야? 여긴 어떻게 찾아왔어? 애는 왜 데려가려고? 말해.
무작정 팬다고 입을 열겠나?
왜? 네가 대신 맞아주게?
그 애를 잡으러 온 거면 보통 일이 아닐세.
그러니까 때리지.
내가 잠시 얘기 좀 하겠네. 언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누가 보냈나? 그 애는 혹 제주에 있던 그분인가? 조정에서 관여한 일인가? 하던 거 마저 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요?
네.
많이 맞았어요?
아니요.
내가 많이 맞아봐서 아는데요. 많이 맞으면 진짜 엄청 아파요.
그 사람들은 어찌 됐어요?
맞고 있어요, 엄청. 저기, 내가 짝귀 오라버니 불러왔는데.
예?
아니, 누가 들어가는 것 같길래 내가 얼른 가서 모셔왔어요.
날 구해준 거네요. 그나저나 걱정이에요. 이것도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대가 해줄 일이 하나 있다.
설마 궁궐에 들어가라는 건 아니겠지?
비슷하다. 누구를 만나줘야겠다. 동궁전 내시부 외가 쪽 사람인데 말을 통하면 전달을 할 것이다.
얘기가 새나가면
그럴 리는 없을 것이다.
우린 말이야, 원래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안 믿어. 생각들이 너무 많아. 근데 그 많은 생각들 중에 우리 생각은 안 하거든.
엄살 부리지 마라.
이런 이런 말하는 뻔세하고는. 세자 만나면 일이 다 풀어지는 거냐?
그리 만들려 한다.
이왕에 만날 거면은 임금을 만나지 그래.
현 세자저와는 청에서 오랜 시간을 함께 보냈다.
직접 모시지 않았지만 올곧고 바른 분이시다. 또한 인정도 지극하신 분이니
<laughs> 저작거리에서나 인정이 통하지 거기에서 인정이 통하겠나?
궁궐도 사람 사는 곳이다.
아니지. 거기에 사람다운 사람이 있었다면은 이 세상을 이리 아사리판으로 만들었겠어.
성내 기차를 확충하고 성문 방비를 2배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찰에 걸릴 놈들도 아니고 지킨다고 잡힐 놈들도 아니다. 다시 한양으로 온 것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것이겠지. 끝을 보려 할 텐데 원손의 목숨을 구할 방법이 무엇이겠느냐.
어명이 아니면 풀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오직 어명만이 살릴 수 있다면 어명을 받아내려 할 테지.
하면 전하를 아련하려 한다는 것입니까?
전하가 아니라 저하다. 청에서 8년간 마주치며 살았으니 한가닥 기대를 걸고 있겠지.
동궁전에 아이들을 심어놓겠습니다.
전시해준의 병력들 또한 대기시키도록 해라.
세자가 안 나오면은
나올 것이다.
나왔는데 함정이면
그렇게까지 된다면 조선에서는 방법이 없다.
방법이 없다.
청나라로 갈 것이다.
그렇게는 멀리 차라리 가는 게 낫겠구만. 거기 가면은 안전하게 잘 살 수 있는 거냐.
마지막 방법이다.
마지막 방법은 말이야, 마지막에 쓰는 게 아니다. 일이 다 틀어지고 나면은 그땐 정말 방법이 없거든.
실패는 생각하지 않는다. 누군가를 목숨 걸고 살리고 싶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대는 알 것이다. 그러니 나와 동행한 것 아닌가.
이봐, 내가 노비들 얘기 하나 해줄까. 그놈들은 말이야, 종질을 하다 하다 안 되면 도망을 가지. 그러다 잡혀와서 피죽음이 될 때까지 매를 맞아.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칼이든 낫이든 손에 잡히는 대로 들고 덤벼들어. 너 죽고 나 죽자.
내 놈은 말이야, 애초부터 순서가 잘못된 거다. 싸움을 하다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도망을 가다 가다 안 되면 싸움을 하는 거거든.
아직 싸움은 끝나지도 포기하지도 않았다.
그러니 마지막이란 말은 접어두거라. 진정 마지막이 올 때까지 말이야.
내리 시종이면 집안의 총엔 다 받겠네.
종이라고 다 똑같은 종이 아니지. 그 정도 자리면 그래도 제일 끝발 좋은 종이니까.
초복인 좋겠네. 그런 좋은 자리에 시집가고.
그래, 계집하자고 별거 있나. 그저 안팎으로 이쁨 받으면 그게 제일인 게야.
나 시집 안 간다니깐요?
아이고 아이고, 쟤 왜 저래? 아이고.
종주제 지가 가기 싫다고 안 가나?
이 세 딸린 호랍이라 그런가. 그래도 저 얼굴에 그만한 자리가 어딨다고.
아저씨! 아저씨!
야, 니 뭐하러 나왔나 잠 안 자고 야밤에.
할 얘기 있어서요.
내일 안 하니? 주마님 알면 혼날라고.
아저씨, 저요.
넌 어쩐 일이냐?
예, 이들 밤새는데 누룽지나 내올까 하여 물어보려고 왔습니다요.
철야에는 공복이 좋으니 쓸데없는 짓 말거라.
예, 나리, 물러가겠습니다.
듣거라.
예, 나리.
근래 양반을 치막한 화적당들을 두고 비자상 유과자에 비견하느니라.
예?
천우 방비를 하매 여수투수의 서가 피지하면 전문 거우 하나 후문 질량하는 패착을 두게 되니 각별히 유념하라는 말이다.
예?
경적은 필패이니 우의 송산이란 뜻이니라. 아, 그래도 못 알아듣겠느냐?
예? 아, 예, 예, 나리.
아이, 진짜 미친한 것들 같으니라고. 에이, 그 잘들 지키거라. 에이.
뭐라는 거나? 죽이 주슨 말이나?
아유, 모르지.